살다 보면 누구에게나 잊히지 않는 순간이 있습니다. 하고 싶은 말을 참았던 그때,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저질렀던 그날, 누군가를 잃고 깊이 무너졌던 그 순간, 사소한 결정 하나가 인생을 바꿔놓았을지도 모른다는 생각, 그 모든 것이 시간이 한참 지나서도 문득문득 떠오릅니다. 그리고 마음 한켠을 불편하게 만듭니다. 법륜 스님은 말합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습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괴로운 이유는 그 일을 지금 다시 꺼내기 때문입니다. 사실 과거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때의 사람도, 그때의 공간도, 그때의 감정도 이제는 사라졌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그 장면을 마음속에서 되살립니다. 수십 번, 수백 번 반복해서 떠올리고 분석하고 비난하고 자책합니다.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괴로움은 과거에서 오지 않습니다. 지금 그 과거를 놓지 못하는 마음에서 옵니다. 우리는 자주 그때 그렇게 했어야 했는데 왜 그 말을 했을까? 내가 너무 바보였지. 그 사람만 아니었으면 하며 스스로를 괴롭힙니다. 하지만 그렇게 생각한다고 무언가 바뀌는 것이 있을까요? 돌이킬 수 없는 것을 계속해서 붙잡고 있어야 할까요? 스님은 말합니다. 과거는 교훈으로 남기고 버려야 한다. 기억이 아닌 습관처럼 들러붙은 감정, 그 감정만이 지금 나를 괴롭힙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은 이별을 겪고 몇 년이 지나도 그 사람을 잊지 못합니다. 그 사람과 있었던 순간을 계속 떠올립니다. 행복했던 날도 싸웠던 날도 그의 표정, 그의 말투 하나하나를 되짚습니다. 하지만 스님은 말합니다. 그 사람을 그리워하는 게 아닙니다. 그때의 내 감정에 집착하는 것입니다. 마음은 익숙한 감정을 반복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픔조차도 익숙해지면 놓지 않으려 합니다. 슬픔도, 분노도, 후회도 자꾸 꺼내보고 다시 음미하고 때로는 그 감정 속에서 자기 존재를 확인하려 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지금의 삶은 조용히 멈춰 서게 됩니다. 스님은 말합니다. 과거를 놓는다는 것은 그 감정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감정을 지금의 나로부터 분리하는 것이다. 그때의 나는 그때의 상황 속에 있었고 그때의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의 내가 보기에는 부족하고 미련해 보여도 그때는 그것이 최선이었습니다. 그래서 과거를 내려놓기 위한 첫걸음은 그때의 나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럴 수 있었지. 그땐 몰랐으니까. 그렇게밖에 할 수 없었어. 이렇게 말해주는 것. 그게 과거를 진짜로 놓아주는 출발입니다. 또한 스님은 지금의 삶에 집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이 순간이 흔들리는 이유는 과거의 마음이 가 있기 때문이다. 예를 들어 지금 누군가와 함께 있는 시간에도 예전에 겪었던 상처를 떠올리며 그 사람을 경계하거나 믿지 못하거나 스스로를 방어하려 합니다. 그러면 지금의 관계는 과거에 지배받게 됩니다. 결국은 지금의 소중한 인연까지 잃게 되는 결과를 낳습니다. 과거를 놓는다는 것은 새로운 가능성에 마음을 여는 것입니다. 더 이상 과거의 경험이 앞으로의 삶을 가두지 않도록 스스로 문을 여는 일입니다. 스님은 말합니다. 내가 과거를 놓는 순간 현재가 깨어난다. 그리고 그 현재는 새로운 삶을 만든다. 지금 여기에 집중할 수 있다면 과거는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놓으려 애쓰지 않아도 지금에 몰입하면 과거는 더 이상 힘을 가지지 못합니다. 어떤 이는 말합니다. 근데 정말 잊혀지지 않아요. 생각하려고 한 게 아닌데 자꾸 떠올라요. 그럴 때 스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떠오르는 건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그 감정을 따라가지 않는 것입니다.
감정이 떠오르면 그걸 조용히 바라보는 겁니다. 아, 또 그 기억이 올라왔구나. 아직도 마음 한 구석이 아프구나. 이렇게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도 그 감정은 힘을 잃습니다. 억지로 없애려 하지 말고 그저 흘러가게 두는 것. 바람이 불면 나무잎이 흔들리듯 생각도 감정도 자연스럽게 오고 가게 하는 것. 그게 진짜 내려놓음입니다. 스님은 또 말합니다. 과거는 소중한 스승이 될 수도 있고 평생을 짓누르는 짐이 될 수도 있다. 어떤 의미를 줄지는 내가 결정한다. 우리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아픈 기억을 품고 계속 아파하며 살 것인지, 아니면 그 기억을 조용히 놓아주고 새로운 삶을 시작할 것인지. 놓는다는 건 잊는 것이 아닙니다. 잊지 않더라도 그 기억에 끌려가지 않고 지금을 살아가는 것, 그게 진짜 자유입니다. 당신의 과거가 어떤 모습이었든 그건 이제 지나간 계절입니다. 다시 오지 않을 바람이고 다시 피지 않을 꽃이며 다시 돌아오지 않을 장면입니다. 그것을 마음속에 담아 지금을 흐리게 만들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눈앞에 있는 사람, 지금 이 호흡, 지금 이 따뜻한 마음, 그것이 당신의 삶입니다. 과거는 가고 지금이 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마음속에 연꽃 하나 피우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고요한 연꽃 속 마음처럼 당신의 하루가 평화롭기를. 살다 보면 누구에게나 잊히지 않는 순간이 있습니다. 하고 싶은 말을 참았던 그때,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저질렀던 그날, 누군가를 잃고 깊이 무너졌던 그 순간, 사소한 결정 하나가 인생을 바꿔놓았을지도 모른다는 생각, 그 모든 것이 시간이 한참 지나서도 문득문득 떠오릅니다. 그리고 마음 한켠을 불편하게 만듭니다.
법륜 스님은 말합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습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괴로운 이유는 그 일을 지금 다시 꺼내기 때문입니다. 사실 과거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때의 사람도, 그때의 공간도, 그때의 감정도 이제는 사라졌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그 장면을 마음속에서 되살립니다. 수십 번, 수백 번 반복해서 떠올리고 분석하고 비난하고 자책합니다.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괴로움은 과거에서 오지 않습니다. 지금 그 과거를 놓지 못하는 마음에서 옵니다. 우리는 자주 그때 그렇게 했어야 했는데 왜 그 말을 했을까? 내가 너무 바보였지. 그 사람만 아니었으면 하며 스스로를 괴롭힙니다. 하지만 그렇게 생각한다고 무언가 바뀌는 것이 있을까요? 돌이킬 수 없는 것을 계속해서 붙잡고 있어야 할까요? 스님은 말합니다. 과거는 교훈으로 남기고 버려야 한다. 기억이 아닌 습관처럼 들러붙은 감정, 그 감정만이 지금 나를 괴롭힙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은 이별을 겪고 몇 년이 지나도 그 사람을 잊지 못합니다. 그 사람과 있었던 순간을 계속 떠올립니다. 행복했던 날도 싸웠던 날도 그의 표정, 그의 말투 하나하나를 되짚습니다. 하지만 스님은 말합니다. 그 사람을 그리워하는 게 아닙니다. 그때의 내 감정에 집착하는 것입니다. 마음은 익숙한 감정을 반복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픔조차도 익숙해지면 놓지 않으려 합니다. 슬픔도, 분노도, 후회도 자꾸 꺼내보고 다시 음미하고 때로는 그 감정 속에서 자기 존재를 확인하려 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지금의 삶은 조용히 멈춰 서게 됩니다. 스님은 말합니다. 과거를 놓는다는 것은 그 감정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감정을 지금의 나로부터 분리하는 것이다. 그때의 나는 그때의 상황 속에 있었고 그때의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의 내가 보기에는 부족하고 미련해 보여도 그때는 그것이 최선이었습니다. 그래서 과거를 내려놓기 위한 첫걸음은 그때의 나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럴 수 있었지. 그땐 몰랐으니까. 그렇게밖에 할 수 없었어. 이렇게 말해주는 것. 그게 과거를 진짜로 놓아주는 출발입니다. 또한 스님은 지금의 삶에 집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이 순간이 흔들리는 이유는 과거의 마음이 가 있기 때문이다. 예를 들어 지금 누군가와 함께 있는 시간에도 예전에 겪었던 상처를 떠올리며 그 사람을 경계하거나 믿지 못하거나 스스로를 방어하려 합니다. 그러면 지금의 관계는 과거에 지배받게 됩니다. 결국은 지금의 소중한 인연까지 잃게 되는 결과를 낳습니다. 과거를 놓는다는 것은 새로운 가능성에 마음을 여는 것입니다. 더 이상 과거의 경험이 앞으로의 삶을 가두지 않도록 스스로 문을 여는 일입니다. 스님은 말합니다. 내가 과거를 놓는 순간 현재가 깨어난다. 그리고 그 현재는 새로운 삶을 만든다. 지금 여기에 집중할 수 있다면 과거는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놓으려 애쓰지 않아도 지금에 몰입하면 과거는 더 이상 힘을 가지지 못합니다. 어떤 이는 말합니다. 근데 정말 잊혀지지 않아요. 생각하려고 한 게 아닌데 자꾸 떠올라요. 그럴 때 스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떠오르는 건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그 감정을 따라가지 않는 것입니다. 감정이 떠오르면 그걸 조용히 바라보는 겁니다. 아, 또 그 기억이 올라왔구나. 아직도 마음 한 구석이 아프구나. 이렇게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도 그 감정은 힘을 잃습니다. 억지로 없애려 하지 말고 그저 흘러가게 두는 것. 바람이 불면 나무잎이 흔들리듯 생각도 감정도 자연스럽게 오고 가게 하는 것. 그게 진짜 내려놓음입니다.
스님은 또 말합니다. 과거는 소중한 스승이 될 수도 있고 평생을 짓누르는 짐이 될 수도 있다. 어떤 의미를 줄지는 내가 결정한다. 우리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아픈 기억을 품고 계속 아파하며 살 것인지, 아니면 그 기억을 조용히 놓아주고 새로운 삶을 시작할 것인지. 놓는다는 건 잊는 것이 아닙니다. 잊지 않더라도 그 기억에 끌려가지 않고 지금을 살아가는 것, 그게 진짜 자유입니다. 당신의 과거가 어떤 모습이었든 그건 이제 지나간 계절입니다. 다시 오지 않을 바람이고 다시 피지 않을 꽃이며 다시 돌아오지 않을 장면입니다. 그것을 마음속에 담아 지금을 흐리게 만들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눈앞에 있는 사람, 지금 이 호흡, 지금 이 따뜻한 마음, 그것이 당신의 삶입니다. 과거는 가고 지금이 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마음속에 연꽃 하나 피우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고요한 연꽃 속 마음처럼 당신의 하루가 평화롭기를.